중국이 왜 지금 김치를 자기들 고유식품이라고 우기는가? 말도 안 되는 거지만 사스 공포가 휩쓸었을 때 동남아시아를 엄청나게 공포에 떨게 만드는 적이 있잖아요. 그때 희한하게도 우리나라 대한민국 사람들은 사스 공포에 별로 피해를 안 입었어요. 그 세계가 같은 동남아시아권에 있는 나라인데 왜 대한민국은 사스 피해를 입지 않았는가? 즉 전문가들이 연구하지 않았겠어요? 연구 결과 김치를 많이 먹었기 때문이다. 김치는 발효식품이기 때문에 건강식품이에요. 그때부터 이 중들이 눈독을 들이는 거예요. 김치가 자기 거래. 김치가 좋다는 걸 아는 거야. 그러니까 동북공정의 일환으로 김치가 자기들 고유식품이라는 거예요. 김치가 건강식품인 거 분명히 맞고요. 김치를 맛있게 담궈서 많이 드시면 건강에 도움이 되는 거 맞습니다. 그런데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김치 먹고 암병 못 고쳐요. 김치 먹고 문둥병 못 고쳐요. 김치 먹고 중풍병 못 고쳐요. 김치 먹고 무좀도 못 고쳐요. 그런데 김치 안 먹어도, 약국에 약을 안 먹어도, 의사의 손길을 빌려 수술을 안 받아도 예수님의 흘린 보혈로 암병도 낫습니다. 예수님이 십자가에 흘리신 그 보혈의 능력으로 모든 병도 나, 낫습니다. 의사가 수술 칼 하나 안 댔는데 사경을 헤매던 사람이 믿음으로 보혈을 믿고 믿음으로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개입하셔서 죽을 병에서 살려낸 사람 많아요. 보혈이 능력이에요. 예수의 피가 능력이에요. 아멘. 옆 사람 격려, 예수의 피 믿으세요. 졸지 말고 예수의 피로 믿으시라고요. 귀신이 역사하고 사단이 역사할 때 뭘 겁냅니까? 예수의 피로 대적하라고요. 예수의 피는 능력이에요. 예수의 피는 생명이에요. 한국 교회가 너무 세련되다 못해서 예수의 피의 능력을 약화시키는 거예요. 예수 이름의 능력이고 예수의 보혈이 능력이에요. 아멘.